오늘의 쇼핑 하울은 자, 티, 이야기, 립톤, 할리스, 믈레즈나 등 다양한 브랜드의 밀크티와 우롱차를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상큼한 립톤 옐로우 라벨 홍차 100TB. 깊고 풍부한 맛과 향으로 기분 좋은 티타임을 선사합니다. 33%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밀크티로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4위입니다. 할리스 로얄 밀크티 분말로 부드럽고 풍성한 밀크티를 즐겨보세요. 20개 입으로 넉넉하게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은은한 홍차 향과 우유의 조화로 행복한 티타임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100% 천연 아리산 고산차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74% 파격 할인으로 건강하고 향긋한 우롱차를 즐기세요. 은은한 동백꽃 향과 청량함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향긋한 카누 에스프레소 밀크티 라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밀크티와 진한 에스프레소의 조화가 환상적인 풍미를 선사합니다. 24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3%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은 커피 타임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믈레즈나 크림 얼그레이 홍차로 향긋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부드러운 크림과 얼그레이의 조화가 환상적인 풍미를 선사합니다. 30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며 밀크티로도 완벽해요.